안녕하세요. <laughs> 잘 지내셨지요, 모두? 음, 제가 한 이틀 정도 좀 힘든 상황에 놓여 있다가 우리나라를 구하고 계시는 이상호 기자님의 오늘 저녁 고발뉴스 뉴스방을 시청하고 정말 큰 힘과 용기를 얻었습니다. 이상호 기자님과 그리고 김어준 씨, 김어준 공장장님, 김어준 총수님, 또 주진우 기자님, 또 김용민, 방송인 김용민 씨 등 나꼼수팀, 이분들은 정말 나라를 구하고 계시는 진짜 언론인들이십니다. 이상호 기자님께는 제가 오늘은 개인적으로도 정말 큰 도움을 받은 느낌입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이분들 방송들 다 구독하고 듣고 계시죠? 그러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 보면은 이제 뭐 트럼프 대통령하고 김정은 위원장도 우리 문재인 대통령 중재로 점점 더 사이 좋아지고 잘 지내고 있고, 우리나라 미친 언론들이 우리 이재명 <laughs> 지사님 죽이기도 계속 밀어붙일 건덕지도 요새는 없고, 아무튼 뭐 대통령님, 우리 대통령님 지지율 갖고 심하게 장난을 칠 수 있는 일들도 별로 없고, 뭐 손혜원 의원님 이거는 뭐 진짜 작년 특히 가을 겨울 비리를 하면은 뭐 일도 아닌 것 같고 무슨 코미디 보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런 느낌이고 뭐, 뭐 구경하기 재밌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신지요? 같은 마음이실 것 같습니다. 우리 대통령님하고 우리 김정숙 여사님께서 부디 그러니까 예, 신경을 아예 쓰지 않으시기를, 아예 신경을 끊칠 측근 비리가 너무 안 나옵니다. 뭐 이래서 이러는 거고요. 그죠? 나경원 의원만 좀 큰일 났습니다. 잘못 걸렸습니다. 완전. 그죠? 대세에 영향이 별로 없는 사안들에는 습관처럼 진짜 요리조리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자기 입지를 살짝살짝 관리하는 우리 박지원 님도 좀 요번에는 좀, 좀 <laughs> 그죠? 어쨌든지 간에 그렇습니다. 음, 근데 지금서부터 말씀드리는 이 부분은 그러니까, 어, 어제부터 쓰기 시작한 이 방송 원고에 제가 좀 전에 새로 집어넣은 건데요. 이게 <laughs> 뭐냐면요. 여러분 일루미나티라는 예, 말 들어보셨죠? 뭐, 막 엄청나게 얘기를 하고 있어서 요새 태극기 모독 부대들이 난리를 치고 있어가지고 뭐 많이들 아실 것 같은데, 근데 있잖아요. 저는 어제 봤는데 나경원이 일루미나티래요. <laughs> 나경원이 일루미나티랍니다. 세상에나.
그래갖고 여기 뭐 근데 어 뭐 제가 본 이게 벌써 몇 달 됐던데 제가 본 거에만도 뭐 조회수가 엄청난데 뉴저지에 있다는 어떤 교수라는 사람이 이런 얘기를 명단을 열여섯 명 거를 막 부르면서 어 날리고 뭐 제가 본 것만 해도 조회수가 수십만이었는데 똑같은 영상이 엄청 많이 떠 있고요. 근데 또 댓글을 보니까 이 사람이 무슨 사기를 치고 미국으로 도망간 사람이라고 어, 믿지 말라고 뭐 그런 얘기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어쨌든지 간에 이 유명한 뇌물배달부 홍석현이 뭐 한국, 중국, 일본 일루미나티 대장이래요. 뭐 삼각회라고 저는 그건 처음 들어봤는데, 그리고 뭐 나기, 나, 이재용, 뭐 재벌 총수 이런 사람들은 뭐 그런데 어, 그러, 어, 그러려, 뭐, 그러거나 말거나, 이제 나경원 이름이 나와갖고 웃겨서 그러면서 뭐 나경원이 아닌 척하면서 뭐 박, 박근혜, 어, 대통령님을 뭐 그, 어, 어려움에 몰아넣었다고 그러면서 이 태극기 모독 부대들이 그 이 홍석현, 이재용, 이자, 어, 이제, 이, 이런 일루미나티들이 매국노라고 나라 말아먹는다고 처단해야 된다고 난리를 치는 거를 참 댓글 이런 거에서 보면서 진짜 웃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laughs> 이 말씀을 제가 왜 드리냐 하면요. 안 그래도 제가 방송하고, 어, 준비하고 있던 이 방송 내용이 태극기 모독부대, 개독 이분들이 뭐, 그러니까 맨날 그랬잖아요. 뭐 문재인 대통령님 보고 어, 예수회, 문재인 대통령님이 카톨릭 신자시잖아요. 근데 예수회라서 일루미나티라고 막 쌩 난리를 쳤었는데 그거하고도 안 그래도 속으로 이게 관계가 있는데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 얘기를 마침 또 우연찮게 어제 본 겁니다. 그 여-, 동영상에서. 그러니까 서양 사람들이 전 세계적으로 시스템을 갖고 운영하고 있는 가장 큰 시스템을 가진 종교 카톨릭, 이 내용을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우리 인류에 좋은 영향을 끼친 그만큼 안 좋은 영향도 끼쳐왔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물론 이것은, 어, 일반, 그러니까 신실한 믿음을 가지신, 어, 신자분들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극소수의 지배그룹들, 지금 요즘은 그 적이라고 불리는, 어, 글로벌 엘리트들이라고 불리는 이들과 관계가 있는 거죠. 어, 그러니까 오해는 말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모든 종교가 다 그렇고, 뭐 우리나라 개독은 더 심하고, 문제는 항상 극소수의 지배그룹들이죠. 일반 신실한, 어, 게 신앙생활, 종교생활 하시는 분들께는 이렇게 말씀드려서 좀 마음이 안 좋습니다.
푸틴이 글로벌리즘이 어떻게 한 단위 국가를 망가뜨렸는지가 궁금하면 미국과 한국을 보라고 말한 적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우리나라가 지금 어, 출산을 안 하잖아요. 출산을. 이렇게까지, 그러니까 종의 재생산, 어, 이런 그 모든 살아있는 생물의 본능인 이런 것들을 의식적으로 포기하고 싶게 만들 만큼 이렇게 극악무도한, 어, 이런 이 집단의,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떤 그 출발점으로 삼아도 괜찮을 것 같은 이런 종교가 로마 공회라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볼까, 어, 해보고자 하는 거고요. 그리고 뭐 일루미나티라는 단어를 제가 처음으로 써서 말씀을 드렸는데, 음, 이 말보다는 뭐 일단은 그 실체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이 되지 않은 단체고, 뭐 이 사람은 뭐 이 단, 명단을 자기가 입수했다고 막 이러는데, 어, 우리는 그냥 글로벌 엘리트라고 불러도 충분하게, 어, 상식적이고 편안한, 어, 상태에서, 어, 하고 싶은 얘기들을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방송 아주 초기에 미국의 이른바 진보와 군산복합체, 전쟁을 통해서 돈을 버는 자본세력, 이 두 가지가 비밀리에 결혼을 해서 가짜 진보 언론, 거짓말을 일삼는 그야말로 의식화의 도구인 가짜 그런 진보 사기 언론을 만들어서 국민들을 속이기 시작한 그 매체가 이제 주체가 씨엔엔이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러면서 이런 종류의 가짜 결혼이 처음 일어난 게 사실은 로마 제국이 유태교와 결혼한 거다라고 짧게 말씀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 내용부터 이들의 출발과 이데올로기의 역사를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요. 어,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건 무슨 종교적인 교리 그런 내용 중심이 아니고, 어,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종교가 현재 전 세계 일반 국민들을 너무 심하게 괴롭히는 극소수 글로벌 엘리트들의 조상격인 당시의, 어, 어, 극소수 지배자들에게 어떻게 사용되었는가, 그런 관점에서 시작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 모두 알고 있다시피 이천 년 전에 예수라는 한 인물이 지금의 팔레스타인 지방에서 유태인 부모들 밑에서 태어났습니다. 유태인은 그냥 그쪽 지방의 수많은 아랍 사람들 중에 한 종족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그때 당시에, 근데 이제 당시에 야훼라는 자기 자신들만의 강력한 신을 중심으로 다른 아랍 종족들과 자신들을 구분 지으면서 살아왔죠. 이 유태 사람들의 이스라엘이 그때는 로마의 식민지였습니다. 예수가 태어, 청년 예수가 태어났을 때요. 그리고 유태인들의 기득권층, 그러니까 제사장들인 사두개파와 뭐 선생, 학자 이런 사람들인 바리새파, 이 사람들이 예수라는 젊은이를 굉장히 싫어했죠. 왜냐하면은 그들의 권위와 그들이 종교적인 가르침에 정면으로 도전하면, 도전하면서 엄청난 인기를 끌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청년 예수가 유태계에 도전했다라는 거는 청년 예수가 실제로 유태인의 신인 야훼라는 신, 신의 이름을 야훼라고 한 번도 부른 적이 없는 데서 드러납니다. 신약에는 야훼라는 신의 이름이 한 번도 안 나오죠. 아무튼 그때 그 기득권층들이 그래서 당시 로마에서 파견 나와 있던 총독을 부추겨가지고 이 청년을 처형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청년은 그때 당시에 사형 방법이던 십자가에 매달려서 질식해서 사망했죠. 그런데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서 달라진 모습으로 사십 일 동안 이전에 친하게 지내던 자기를 따르던 사람들과 같이 지내다가 유태인 남자들이요. 남자들만 세니까요. 한 오백 명이 보는 앞에서 곧 다시 돌아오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하늘로 올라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게 근데 한 서기 삼십 년경에 일어난 일이죠. 근데 이 유태인들이 자기들 땅을 식민지로 다스리고 있던 로마에 대항하는 무장투쟁을 벌여가지고 서기 칠십 년에 어, 로마가 그 템플, 그, 어, 유태인들 중, 어, 그, 어, 부족의 중심인 성전을 무너뜨려 버리고 유태인들이 산지사방으로 흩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멀리는 그리스까지 퍼져나갔고 거기서 엄청 확산되게 되죠. 그래서 지금의 성경의 거의 모든 부분이 처음에 그리스어로 쓰여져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쓰여졌다고. 제가 집에 종이 지도가 없고요. 가지고 있는 음, 이거를 좀 보여드릴게요. 지도를요. 지구의에서 이게 막 흔들리면 안 되는데 이렇게 초점도 이 사용하는 기계가 나빠서 초점이 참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어디 갔지? 여기가 여기, 여기가 이집트고요. 여기 이집트의 음, 저도 안 보이네요. 여기가 이집트고 보이시죠? 여기가 그때는 이집트 땅이었습니다. 지금 여기 팔레스타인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나중에 임자 없는 땅이 돼갖고 여기 살던 분들이 이스라엘이 다시 들어가고 고통을 당하죠. 여기가 이태리잖아요. 여기가 그리스고 마케도니아는 여기 있었죠. 지금부터 드릴 말씀이 여기에 좀 생, 어, 관계가 있는 거라서요. 근데 여기 이태리, 그리스, 그러면 로마는, 그러니까 로마가 있던 이건, 여기는 그리스 문화와, 그러니까 뭐 철학, 종교 이런 영향을 엄청 많이 받아갖고 거의 같이 움직였고요. 그리고 그리스 위에 있던 마케도니아의 알렉산더가 소아시아를 지나서 지금 이란, 그때 바빌론이라고 불리던 여기까지 쳐들어갔었죠. 그런데 이집트는 여기에 있고, 그리고 이스라엘은 여기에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앞으로 지금 말씀드릴 이 예수, 청년 예수 이전에 여기 이제 그 아리스토텔레스의 제자였던 그 알렉산더가 여기까지 가갖고 이때 문화가 이렇게 다 합쳐지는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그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도상으로 이 정도인데 초점을 잘 못 맞춰드려서 죄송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이게 일어난 게 서기 일 세기 때 청년 예수와 관계된 일입니다. 근데 그 전에 무슨 일이 있었냐 하면요. 이 태양, 어, 그러니까 콘스탄틴이라는 그 어쨌든 다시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비씨 서기, 그러니까 기원전 삼백 년 그 경에 알렉산더라는 대왕이 마케도니아, 그리스 위에 있던 그 조그만 나라 마, 마케도니아에서 이렇게 일어나서 동방을 정벌하기 시작해가지고 쭉, 어, 쳐들어갔죠. 그렇게 해서, 어, 소아시아와 이란, 바빌론이었던 이란 정도까지를 점령한 그 다음에 문화, 철학 등등이 엄청나게 완전히 짬뽕이 되면서 그거를 이제 synchronization이라고 부르는데요. 그런 일이 일어나면서 그리스 신화와 이집트 신화가 비슷한 신도 많고 이러니까 완전히 다 섞여버렸거든요. 어, 그러면서 이제 완전히 다 뒤섞였, 뒤섞였는데 오직 유태인들만 이 자기들이 야훼라고 부르는, 어, 그 신을 따로 부르면서 믿고 있었던 겁니다. 이것도 이제 제, 어, 그러니까 개신교의, 어, 개신교, 종교개혁과 개신교가 일어나면서 유태교가, 어, 동시에 같이 다시 부흥했다고 보는 학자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대충 한 십칠 세기 이후부터요. 뭐 저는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예수라는 청년이 태어나기 자, 전에 한 이삼백 년 동안 그 synchronization이 일어나면서 그리스, 로마, 이집트, 그리고 당시에 중근동 지방 바빌론이라고 불리던 이란 이런 데까지 싹 다, 어, 합쳐져 가지고 대충 다 섞이면서 어, 어, 종교가 이제 뭐 거의 통합되고 문화도 통합되게 됐는데, 그런 주변 종교들을 paganism이라고 부릅니다. Paganism. 근데 이 paganism이라는 말이 한 삼십 년 전까지만 해도 좀 다신교를 좀 비웃고 무시하는 말로 많이 쓰였었는데, 요새는 특히 미국에서는 뭐 카톨릭이나 개신교 이런 그 서양의 그 이런 일신교 전통 종교, 종교들보다 훨씬 인기가 좋습니다.
근데 이 paganism은 말씀드렸듯이 다신교이고요. 그러니까 그리스 신화가 다신교잖아요. 이집트 종교도 태양신, 달의 여신, 이게 최고인 다신교거든요. 그리고 이들 종교 의식에는 인신제사 이런 것도 포함이 돼 있었죠. 근데 유태교의 야훼는 동물까지는 뭐 바치라고 했는데 인신제사는 금했고, 청년 예수는 그것조차 반대하는 얘기를 하고, 그래서 예수의 가르침이 큰 반향을 일으켜서 로마가 아무리 이제 유태인들을 없애려고 박해를 하려고 이 일신교 예수교를 없애려고 갖은 박해를 다 해도 절대로 없어지지 않고 엄청나게 확산을 하니까 막 이렇게 유명하잖아요. 막 다 죽이고 뭐 사자우리에 집어넣고 이랬던 게요. 근데 이 예수라는 어 뭐 청년의 가르침에 좀 이렇게 퍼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들이 있는데, 그거는 일, 뭐 우리의 주요 초점이 아니고 종교 얘기니까 일단은 그냥 놔두고요. 근데 어쨌든 한 이삼백 년, 청년 예수 이전에 이삼백 년 정도 이런 상황이 흘러가던 차에 로마에서 삼백 년대 초요. 그러니까 사 세기 초에 콘스탄틴이라는 황제가 등장합니다. 이 사람이 권력욕이 엄청나고 평소에 자기 자신을 태양신의 아들이라고 어, 선전하고 있었거든요. 그, 그러니까 그리스 신화에서는 태양신의 아들이 뭐 프로메테우스죠. 어쨌든 간에 뭐 이사, 그러니까 신들이 이름이 상황에 따라서 이름이 엄청 달라지는데, 어쨌든 콘스탄틴은 자기를 이집트 신에서도 대빵인 태양신, 그리스 신에서도 제우스를 태양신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렇게 그런 대빵 최고인 신의 아들이라고 그랬는데 어느 날 밤에 꿈에서 십자가를 봤답니다. 십자가를. 그러고는 일어나서 예수교를 로마의 국교로 정하겠다고 결정을 해버린 겁니다. 이게 이제 Roman Catholicism, 그러니까 로마 공회라는 천주교가 시작된 거죠. 그 출발입니다. 이 사람이 밤에 십자가 꿈을 꾼 게요. 음, 그래서 이 얘기는 좀 스토리가 좀 길기도 하고 그러니까 오늘은 여기서 첫 회를 일단 introduction으로 어, 어, 끊도록 하겠습니다. 태양신의 아들이 십자가 꿈을 꿨어요, 여러분. 유유유. 에휴. 암튼 오늘도 편안한 잠 잘 주무시고 음, 또 금방 다시 뵙겠습니다. Good night.